샬롬, 한 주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2년도를 주님과 함께 시작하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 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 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먼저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어제와 오늘을 보내시면서 2022년도에 대한 새로운 계획을 세웠을 것입니다. 비록 코로나 상황 가운데 있지만 회복이라는 기대를 가지시면서 달력에, 여러분의 플래너에, 여러분의 수첩에 중요 행사, 중요 기념일, 중요 업무 등등 기록을 했을 것이에요. 올해가 어떤 이들에게는 대학교 입학으로, 어떤 이들은 군대 입대로, 어떤 이들은 정년 은퇴로, 또 어떤 이들은 학자금 대출이 끝나는 해로, 어떤 이들은 구입한 아파트로 입주하는 해로, 또한 아주 긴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는 중간에 계신 분들도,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 병상에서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들도, 오랫동안 다녔던 직장을 퇴사하시는 분들도, 기타 등등의 모든 상황과 여건 그리고 환경이 다 다르지만 그 모든 일들의 소망과 꿈이 예수 그리스도의 뜻 가운데서 꼭 이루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주 안에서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이 경험하는 축복 중 하나인 신분의 변화, 입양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내가 또 말하노니 what I'm saying in that 이란 말로 사장을 시작했죠. 이 말은 앞서 언급된 사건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할 때 일반적으로 사용되어지는 형식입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3장 마지막 부분 23절로 29절에서 언급한 대한 내용을 비유를 사용해서 계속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바울은 율법 아래에 있던 상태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변화를 마치 몽학 선생이나 초등교사의 보호를 받던 유아기로부터 벗어나 스스로 선택권과 자유를 가지는 성년으로 변화되는 것에 비유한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5절에 이렇게 말을 했죠. 에베소서 1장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여기에서 일반적 입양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전적 의미로 입양은 양친과 양자 사이에 친부모와 친자식의 관계와 같은 법률상의 효력을 내는 목적으로 하는 신분의 행위라고 정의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입양은 많이 다릅니다. 사전적 의미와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의 가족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해야 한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버지로 저와 여러분을 그의 자녀의 관계로 맺기 위한 법률적 행동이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유일한 방법은 거듭남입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입양에 대한 신약의 단어는 성인의 아들로 두다라는 의미예요. 다시 한번 성인 아들로 두다라는 것이 입양의 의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가족 내에서의 여러분의 위치에 관한 것이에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어린 아이와 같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장성한 하나님의 딸로 장성한 하나님의 아들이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과 특권을 가진 다 자란 성숙한 성인 아들이고 딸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율법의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어요. 그러기에 자동적으로 그분의 자녀로서 모든 권리와 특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상속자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저와 여러분은 거듭남 중생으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믿음으로 양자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가족으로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이 내용을 생각하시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양자에 관한 주제로 세 가지 사실을 찾아볼 수 있어요. 먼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우리는 속박된 아이들이었습니다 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상속자입니다.
자, 첫 번째, 우리는 속박된 아이들이었습니다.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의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 노릇하였더니. What I am saying is that as long as the heir is a child, he is no different from the slave, although he owns the whole estate. He is subject to guardians and trustees until the time set by his father. So also, when we were children, we were enslaved under the basic principles of the world. 이 본문을 현대인 성경으로 다시 읽어볼게요. 여러분, 상속자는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어릴 때는 종이나 다름없으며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는 보호자나 재산관리 아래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는 유치한 유대교의 율법에 매여 종살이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어렸을 동안에 그 어렸을 이 단어의 뜻은요, 말을 못하는 자입니다. 말을 못하는 자. 아주 어리다는 얘기겠죠? 바울은 이 단어를 사용해서 기독교 진리의 장성한 분량을 감당할 수 없는 상태, 또한 성년과 대조해서 미성년자, 그러니까 미성년의 상태를 가리코자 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에서는 만 12세까지를 미성년으로 취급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재산을 소유할 수는 있었지만 재산권을 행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인의 미성년자들은 종이나 다름이 없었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로마 시대의 관습법상에 따라 아버지의 결정으로 그의 자녀가 성인이 되었습니다. 2절에 보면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라는 문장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에요. 당시 미성년자는 14세까지 그의 아버지가 의뢰한 후견인, 즉 초등교사나 몽학선생이겠죠? 그 아래에 있었습니다. 재산권은 25세가 될 때까지 청지기가 대신 관리를 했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재량권에 따라서 아들이 성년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그의 아들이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을 정도로 성장했으면 성인의 자리로 올려놓았습니다. 아들이 성인이 되는 시점을 결정한 것은 누구라고요? 아버지였습니다. 로마의 아이들은 매년 3월 17일에 열리는 리베랄리아라는 그 가족잔치에서 toga virilis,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Toga virilis라는 그 옷을 입고 성인 의식을 거행합니다.
그 아이는 공식적으로 아버지에 의해 인정되는 아들이자 상속자로 부여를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3장 27절에 기록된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바울은 이 관습을 인용하여 설명했던 것입니다. 자, 다시 바울이 이 비유한 이 논리 속에서 여러분이 율법에 종된 상태에서 믿음으로 자유자가 되는 것은 그 작정한 때를 따라 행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에 달려있음을 선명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로마서 5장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를 자유자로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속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함으로 저와 여러분을 양자 삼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여러분의 율법적 행위와 선한 행실로 그 어느 것으로 우리를 구원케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하나님께 주권적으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이 단락에서 중요한 한 가지를 더 찾을 수 있는데요. 비록 주인의 자녀라고 하더라도 미성년자이면 종이나 다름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미성년자들은 주인이 위탁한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게 됩니다. 아버지가 아무리 부자라 할지라도 그의 갓난 아기는, 미성년자는 쉽게 그 부를 누릴 수가 없었어요. 로마 시대에서 부유한 사람들의 자녀는 노예들에 의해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누구이든 간에 그 아이는 여전히 종의 감독 아래에 있게 되었어요. 사실 그 아이는 자신을 돌봐준 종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집주인은 종에게 명령하고 종은 집주인의 미성년자에게 명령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비유는 율법의 관할 아래에 있는 유대인들의 영적 상태를 설명한 것이었어요. 율법의 기능이 뭐라고 했죠? 죄를 깨닫게 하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을 징계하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위해 백성을 준비시킨 보호자, 학교 교사, 초등교사, 가정교사, 몽학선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주의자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다른 복음을 가리킴으로 다시 율법주의로, 종교적 속박으로 이끌었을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 도덕적 유아기로 미성년자로 다시 이끌고 내려갔던 것이에요.
비록 유대주의자들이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할지라도 그들은 율법의 청지기와 후견인의 매인자들이기 때문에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실제적인 권한은 없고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미성년자의 상태에서 처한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속박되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초등학문은 크게 세 가지 의미를 갖는데요. 첫 번째는 헬라 사회에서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게 기본적인 네 요소가 있어요. 물, 불, 흙, 공기 등을 뜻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의 초보적 영들, 그러니까 elemental spirits라고 얘기를 해요. 초보적 영들에 의해서 움직여진다고 믿었던 점성술, 예를 들면 천체 숭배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종교적 지식의 미숙한 단계 또는 어떤 분야에 있어서 초보적 단계를 의미하는 것을 보는 견해도 있어요. 자, 이렇게 볼 때에 바울이 유대인의 율법주의나 천체 숭배나 그리스도 신앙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의식과 사상들을 어떻게 본다고요? 초등 학문이라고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바울은 그리스도 신앙 이외에 다른 모든 것을 우상적이고 유치한 초보적인 것으로 취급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이런 존재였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의 모습이었어요. 우리는 율법과 초등학문 속에 속박된 아이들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신앙의 참된 자유, 구원의 감격, 기쁨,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오직 율법 아래에 갇혀있던, 감옥에 갇혀있던 존재였습니다. 그런 존재인 우리를 구속하셨어요. 누가요? 하나님이십니다. 4절로 5절 말씀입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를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But when the time had full come, God sent his son, born of the woman, born under the law, to redeem those under law, that we might receive the full rights of sons. 십자가는 율법과 은혜 사이에 있습니다. 십자가 전에는 죄가 제거되지 않았어요. 제거라는 말을 사용했어요, 여러분. 다만 하나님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심판을 유예하고 그의 죄를 덮어주셨을 뿐입니다. 용서하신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약속으로 갈보리 앞에서 성도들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이전에는 죄인에 대한 완전한 용서가 없었지만 갈보리 십자가 사건 이후에는 죄가 제거되었습니다. 갈보리 이전에는 죄가 용서만 받았습니다. 갈보리 이후에는 죄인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율법의 형벌이 온전히 지불되었을 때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4절에 때가 차매 when the time had full come 문장을 연결해 주고 있어요. 무슨 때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위해 세상에 섭리적으로 준비된 때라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많은 일들이 함께 완벽하게 맞아 떨어져야 했어요. 역사가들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세상에 큰 기대를 가지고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랜 종교는 죽어가고 있었고 오래된 철학은 공허하고 인간의 삶을 바꾸는 힘이 없었어요. 이상한 새로운 신비의 종교가 제국을 침략하고 있었고 헬라어는 학자들의 언어가 되었고 신약 성경은 그 언어로 기록되게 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은 유대인들에게 영향력이 더 커져갔고 종교적 파산과 영적 굶주림이 도처에 있었습니다. 역사적 관점에서 볼 때 로마 제국 자체는 구세주의 오심을 위해 세상을 준비시키는 데 일조를 했어요. 왜냐하면 그리스와 로마의 정복 덕분에 라틴어와 그리스어는 제국 전역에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전 430년에 말라기 선지자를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셨어요. 우리는 이 시기를 암흑의 400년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위와 같이 말이죠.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정한 약속이었어요. 예수님은 때가 차서 오셨습니다. 그것을 NIV에서는 시간이 충만하게 임하였을 때 when the time had full come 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뭐 하셨다고요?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기서 보내다 라는 뜻은 헬라어에 세 가지 뜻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특별한 임무를 주어 보내다 라는 것에 역점을 두고 있어요. 사도라는 뜻 아시겠죠? 사도라는 뜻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진 것과 같은 사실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아들을 보낸다라는 의미로 아버지께서 성령을 보내신다는 의미로 쓰여 있어요. 이는 단지 보낸다라고 하는 사실에 역점을 두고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보낸다의 의미는 보냄을 받은 사람이 그를 보낸 사람이나 장소, 사회적 지위에 귀속되어 있다는 점에서 하늘나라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까? 특별한 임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보낸, 어떻게 보내셨다고요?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born of a woman. 네, 인간의 몸으로 여자에게서 낳으심으로 말을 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씨 기억나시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지난 성탄절에 많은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들었었고 아셨을 것입니다. 구세주로, 구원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접하셨을 것이에요. 메시아의 계보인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우리와 같은 육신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또 율법 아래 나게 하셨습니다. Born under law. 그리스도는 단지 인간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의무를 가진 유대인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그의 삶 속에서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시고 죽음으로 율법을 진노를 짊어졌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자의 몸에서 그리고 율법 아래에 나게 왜 하셨을까요? 5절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To redeem those under the law, that we might receive the full rights of sons. 네, 그렇습니다. 먼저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구속하려 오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서 속량하다, redeem이라는 단어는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같은 단어입니다. 값을 치르고 자유케 하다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로마의 어느 도시에서나 노예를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제국에 약 6천만 명의 노예가 있었다고 해요. 노예를 산 주인은 그 노예를 계속 종으로 유지할 수 있었고 또 자유롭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의미로 예수님은 율법의 노예로 있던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 오셨어요. 그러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성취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핏값으로 여러분을 사셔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이것이 속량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신 것은 여러분을 다시 종이 되게 하려 하신 것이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려 하셨습니다. 율법 아래서 유대인들은 어린아이에게 불과했지만 은혜 아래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가족이 된 성인이 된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예요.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양자됨, 아들의 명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아들됨이 자연적으로 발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 사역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 속에서 나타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제도와 율법을 준수하시고 순종하셔서 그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복음서에서 잘 설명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으로 태어나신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셨죠. 유월절 절기를 지키셨고 그 밖에 모세 율법을 지키면서 자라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의 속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아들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근거를 주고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율법 아래에 있는 여러분을 구속하셨고 여러분을 아들의 명분, 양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상속자입니다. 6절부터 7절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 후로는 종이 아니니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Because you are sons, God sent the Spirit of His Son into our hearts, the Spirit who calls out, Abba, Father. So you are no longer a slave, but a son. And since you are a son, God has made you also heir. 6절에 무엇이라고 시작했죠? 너희가 아들이므로, because you are sons. 너희가 아들이기 때문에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단락은 매우 강력한 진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셔서 나의 아버지, Abba, Father 라고 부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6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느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인도를 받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에게는 그 아들의 영, the Spirit of Son이 있습니다. 성령님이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됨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아들의 영이 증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들의 영은 하나님의 영 또는 그리스도의 영으로서 성령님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성령님은 약속대로 오순절 다락방에 강림하신 이후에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양자됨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고 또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렀다는 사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성도도 하나님과 아버지의 관계를 온전히 깨닫지 못했어요. 구약시대에는요. 신약시대에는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 중에 실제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우리 아버지라고 불렀을 때 신성 모독이다, 불경하다라고 말한 것은 시대적 상황 속에서는 당연한 것이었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과 성령의 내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졌고 그 새로워진 관계를 아바, 아빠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아바는 아람어로서 아버지를 뜻하는 것이에요. 탈무드에서는요, 아기가 태어나서 제일 먼저 배우는 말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아바, 아바, 아바. 우리나라도 그렇죠? 이런 어린아이가 아빠라고 하는 것처럼 아버지를 더욱 친근하게 부르는 표현 아니겠어요? 바울은 이 말을 사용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가깝다고 친밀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인 성경으로 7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러분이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상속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개역 개정판에 번역된 유업을 받을 자, God has made you also an heir는 헬라어로 상속자, 후사 등을 뜻으로 사용됩니다. 이 단어는 slave, 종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사용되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이 누리는 모든 축복을 소유한 자, 바로 상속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내적 증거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모든 특권을 소유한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양자됨은 여러분 자신의 행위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갈라디아서 3장 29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if you belong to Jesus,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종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성숙한 자녀들입니다. 과거 율법의 제 아래에 놓여있던 여러분들을, 율법에 속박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독생자이신 그리스도를 화목제로 보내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양자로 삼으시고 상속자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자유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십니다. 여러분은 믿음의 성숙자들이십니다. 더 이상 율법의 감옥에서 자유의 빗줄기를 갈망하지 마십시오. 주님께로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것이면 됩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십니다. 2020년 새해를 여러분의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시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